나도.
한번 일라 뛰어보죠?
오케이, 뛰어, 뛰어보자. 그럼 삐스 나갈게요, 저.
내가 앵보, 내가 앵보 해줄게.
저 삐스 나감.
앵부조.
들어왔다. 일기.
오케이, 오케이, 하게.
아니, 아다리 봐라.
홀, 홀, 홀 하나?
뭐야, 홀도 있는데?
일기 필.
일기필, 일 점 오.
일기 다운, 일기 다운, 스나 다운.
스다운, 스다운, 라플 둘.
호리코였어, 하나, 호리코였어. 필, 필.
앵글, 앵글, 낙하.
나이스.
아, 나 지금 반샷 네 번 연속이야. 아까 전판부터 계속.
이거 죽을 거죠.
아, 쏘리. 아, 족될 뻔했네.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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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클. 방, 이거 방이다.
방이다.
야, 사철 올렸다. 이거 사철 올렸다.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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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나이스.
올렸다, 올렸다,
사철 필.
사철, 사철, 사철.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사철. 필에 사철, 필, 사철, 필. 사기, 사기, 사기.
아, 나, 나, 나.
나이스, 다운, 다운.
나 설할게, 나 설할게.
오케이. 야, 야, 영화 일 문, 일 문, 일 문.
중통.
개끝, 개끝, 개끝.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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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십, 피오십.
백창, 백창. 백창, 개끝, 개끝으로, 개끝.
중통, 중통.
중도, 중도, 중도 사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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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가.
나이스, 중통이래, 중통이래. 사이가 사, 와, 토붕이 이거.
나이스.
나이스.
레전드 같네요.
어, 한 명 없다, 한 명 없다. 아, 들어왔다.
들어왔네.
나비.
와, 뭐 이제 골드가 저렇게 생겼어, 이제?
매점 스나. 에? 골도 아닌데?
브론즈인데?
브론즈, 브론즈.
<laughs>
브론즈예요. 어.
언더패스 안 보이고?
갈무 나왔음, 갈무 먹었음.
개구, 개구, B개구.
아이고.
개구.
매점 있다.
나 B롱 안 째요.
B롱 안 연다고요?
있다.
나 B롱 안 열었어.
네, B롱 사운드.
갈문이.
언,
있어?
매점, 매점 있다.
언더 갔다, 언더 갔어.
매점 다운, 매점 다운, 매점 다운.
예. 아니.
저 빠질게요.
언더 갔어요.
저 빠짐.
B방 사운드, B방 사운드.
사운드.
B방 올라왔다.
에방 왔다, 한 명. 에방 한 명 왔다.
B방,
우리 센전이야, 우리?
어, 센전이야.
기다려봐. 나, 나, 나 붙을게, 나도 붙을게.
맞은 거.
나, 나, 나 이거 창, 창 찰게, 창 찰게.
B롱.
에방에 점프하는 사운드.
언더, 언더, 어, 언더 하나.
B롱 안 보여.
유수현 아니면 한 대.
창 째는 중.
어, 언더 뺐다, 언더 뺐다, 언더 뺐다.
창 째는 중.
B방, B방 라플.
오케이, 하게.
어디?
B방 라플, 어, 잘 쏜다. B방.
아, 반샷. 아, 반샷, 반샷, 반샷. B방 라플, 반샷.
현지 말랑.
현지 반샷.
언더 다운. 나, 나, 나 쓰러져, 나 쓰러져, 나 필, 필, 필.
매나.
뭐야, 잠수 뭐야?
반샷 있어, 반샷 있어. 현지 말랑 필이에요.
현지 말랑 필.
언더 보는 중. 나 언더 보는 중.
피 말고. 피, 얘 B방, B방.
라스트 필. 에고 조심, 에고 조심.
삐방?
나이스.
뭐야, 잠수 있는데?
누구?
나 따따.
<laughs>
나이스. 몰라.
나 이거 삐스나 바로 열게, 그냥, 삐롱.
오케이, 하긴 하긴. 나 이거 매점 나오는 것 잼.
우리,
그냥 도박,
아, 개,
우리 한 명 점수, 우리 한 명, 한 명 점수.
그냥 도박으로 넣는다. 삐롱 클.
상황폭 하나.
삐롱 클이야.
배고픈 뭐야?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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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매점 났다. 매점, 들- 아, 매점 다시 들어가? 매점 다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라플이었어, 네.
맞다.
나이스. 라플 있어, 라플, 라플.
삐부대 하나 더.
뭐야?
나이스, 뭐야? 아니.
나 삐져 째는 중, 삐져 째는 중.
점.
야.
매점 다운.
삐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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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셔 나왔다, 삐셔 나왔다.
제가, 제가, 제가 잡아줘. 아, 이거, 아, 안 보여, 여기서 안 보여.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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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필, 피쇼 필. 필
라스 삐셔, 라스 삐셔, 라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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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필 다운, 필 다운.
라스 삐셔지야. 라스 삐셔. 말했어요, 삐셔, 삐셔. 나이스. 와, 서봉님.
나이스.
나이스.
오,
어.
스나가
뭐야.
짜장면.
필이고, 잭도 필이야. 나 스나 싸움 안 할게.
에방 다운, 에방 다운.
언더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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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클.
에방 다운, 에방 다운.
언더클이라고?
언더 먹었어, 언더 먹었어, 언더 먹었어. 나, 나.
우리 에방 먹었어, 에방 먹었어.
이거 다운.
야, 야, B방, B방 스나, B방 스나, B방 스나.
필 다운.
그냥 민다, 그냥 민다, 민다, 비방.
아, 야, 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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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비방 다운.
언더패스 하나? 언더패스 둘, 언더패스 둘. 언더패스 둘.
이거 센전이야?
나이스. 야, 우리 언더 갔다.
어.
언더 먹었다.
갈문.
얘 보톡을 안 하는데?
갈문들, 갈문들.
야, 야, 채, 야, 매, 창, 창, 창. 창도 있다, 쪼봉아.
갈문들, 갈문들.
창 내가 볼게, 창 내가 볼게.
뭐야.
에방, 갈문들.
창 내가 볼게.
언더클, 언더클.
아이씨, 뭐야, 이거.
아, 필, 필. 쪼봉아, 필. 나이스.
저 빼, 저 빼, 저 빼.
나이스. 뭐야.
뭐야, 에방에 세 명 있는데?
저걸 보지를 못하는데?
안 맞노.
삐스나 다운.
나이스. B가 되겠다.
퓨처클. 퓨처, 퓨처, 퓨처 사이가, 퓨처 사이가, 퓨처 사이가. 아이씨.
보, 보는 중.
매점.
매점, 매점 나왔다.
삐실.
와, 매점 나왔어. 나구사.
야, 삐방, 삐방, 삐방. 삐방.
나 B롱설, 우리 B롱설.
아, 참치였다.
야, 이거 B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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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들.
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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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반데?
됐다.
해체 안 할 것 같은데?
해체하나?
해체 안 할 것 같은데?
해체하고, 해체한다, 해체한다.
어디였어요?
뭐야, 그 와중에 에방은 뭐야?
어? 어, B롱설, B롱설, B롱설.
해체 안 하는 거.
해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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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찬다.
해체한다, 오른쪽, 오른쪽.
삐롱설이야.
어어어어어어, 안 한다, 안 한다, 어, 안 한다.
나이스, 풀었다, 풀었다, 풀었다.
레전드,
어,
이걸 이긴다고?
레전드.
뭐야, 뭐야, 이거. 들어줄게.
해제 소리 들어줄게.
실각설이야?
들어줄게, 들어줄게.
무적도, 무적도, 무적도.
근데
부적설이, 부적설.
아,
살짝 오른쪽이야.
오른, 오른쪽에서 보여, 오른쪽에서.
해체한다, 해체한다.
풀었다.
풀었다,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아, 풀었다, 풀었다, 풀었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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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해체한다, 해체한다, 해체한다.
풀었다.
풀었다.
아, 알아서, 알아서 할게. 들려, 들려. 나도 들려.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걸 이겨?
하하하, 이게 뭐야.
아니, 이걸 이긴다고?
왜 해체를 안 해?
이걸 이기네?
언더간 피가.
일라만 뛸래, 일라만 뛸래. 개보 좀.
내가 그러면 개보해줄게.
나도 갈래.
안녕하세요. 내가 개보해줄게.
저, 저, 저 A, A 개구로 감. A 개구로 원전팀. 저 A 개구로 원전팀. 피비에스 말 좀.
A 쪽으로 간다고요?
예. 아, 포 깠다, 포 깠다.
삐패스 없어, 삐패스.
못 가, 못 가. 포 깠어, 포 깠어. 포 깠어.
배텔 필, 배텔.
야, 도끼, 도끼. 계단 도끼, 계단 도끼.
A 쿠폭.
슈퍼갈매기 필.
나, 나 대문스나, 나 대문스나.
삐패스 가자.
하였다, A 구 다운.
유볼 필, 유볼 필이야?
나이스.
이거 유볼 필이야?
오케이, 오케이. 저 대문스나요? 이게 누구야?
포레디.
잠시, 잠시 B 왔음.
아, 포레디. 아, 그래, 미안. 아, 이거 월샷 되는 거 깜빡했다. 나 백업 좀.
왔어, 왔어.
오케이, 하지. 포레디 라이플.
아, 순한데?
어, 어, 뭐야. 바꿨나 보다. 나 그 유볼 필이에요?
요불피, 오케이.
이럴 것 같은데.
쌀둘, 채소둘.
에이, 약간, 약간.
A, A둘, A둘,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걸, 이걸, 라플 필, 라플 필.
라플 필이야, 라플 필.
유물필.
이거 다, 다 사르방이었어, 둘, 둘 다.
아,
에이구, 에이구.
에이코, 에이코스나.
왔다. 유물 왔다. 유물 필. B 살 때 먹혔어요.
에이구 스나요, 에이구 스나요.
A구 스나에 B 먹혔다.
왼쪽, 왼쪽, 왼쪽. A기가 성공 같은데?
올라왔다.
하나 B야?
나이스. 라스트 필,
A 필, A
필, 필.
라스트 필. 어, 필이야, 필이야.
필, B.
어디였어?
딱일, 딱일.
어디였어요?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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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모른다, 중길.
아, 라지, 라, 라스트 B였어. 근데 좀 오래됐어, 오래됐어, 오래됐어.
중, 뭐야.
뭐야, 어디야?
집뒤 봐봐.
없어, 없어.
음.
비숏, 비숏 안 봤지?
야, 뭉쳐, 야, 뭉쳐있자, 뭉쳐있자.
봤어, 봤어, 없었어.
대문, 대문.
어, 대문.
나이스.
놀래라.
나이스. 아, 이거 터, 폭 때문에 비스 나감.
A 정면 한번 열어볼게요. 베란다 쓰나,
내리막 폭?
비패스 안 봐요.
베란다 쓰나.
비패스 안 봐요.
내리막 필. 배텔 필이야, 배텔.
살려, 살려, 살려. 폭 가질 수 있나?
오케이.
폭.
포 못 가, 포 못 가요. 스나, 아, 살,
살려, 살려.
배텔.
사이포, 사이포, 사이포.
스나 필이야, 스나 필.
아, 째주지, 아.
베란다 쓰나 다운. A 거 다운.
아, 삐롱, 삐롱, 삐롱.
쓸었다, 쓸었다, 쓸었다.
삐 뛴다, 삐 뛴다, 삐 뛴다.
에피롱.
이런 필인데.
필.
필, 필. 피셔도 필.
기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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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필, 기사.
와, 이게 안 죽어.
그, 필, 필.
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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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피쇼, 피쇼.
어, 뭐야, 와.
필둘, 필둘, 필둘.
왼, 삐개고, 삐개고.
피쇼, 피쇼.
삐간다, 삐간다, 삐간다.
필둘?
피둘, 피둘.
삐간 어,
피 하나, 피쇼, 피쇼.
에, 에도 필, 에도 필.
필다, 필다.
이런 못 봤네.
뭐야, 어디?
사운드.
아, 까비.
아, 제발, 아.
아, 떴다.
아, 설마 해서 D 돌아왔는데, 씨.
까비.
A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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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셋.
나이스, 나이스. 삐렁클, 삐렁클.
설대, 설대 필.
A 하나 더, A 하나 더. A 살 때, 나이스. 라스트 불피한데.
얘 몰라.
이거 딱.
나이스.
나이스. 삐롱포 하나, 삐롱포. 삐쇼 다운, 삐, 삐롱 다운, 삐롱 다운. 삐렁클, 삐렁클.
나이스.
삐렁클, 삐렁클.
A 장면, 아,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나 반샷, 나 반샷.
스나예요, 에이?
네, 쓰나, 쓰나, A, 쓰나. 아, A 있고, A 있고, 라이플까지. 나 빠질게, 이거.
폭 던진다.
나 개끝 쓰나 갈게요, 이거.
에이, 설대, 설한다.
잘한대요. 아, 개끝, 야, 야, 개방 왔다.
뭐야, 얘.
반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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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야.
반지.
반지야, 개방, 개방, 개방 다운. 개방 클, 개방 클.
에런 쿨인데?
삐롱, 삐롱, 삐쇼딘, 삐쇼딘, 삐쇼딘의 사이포스나.
오케이, 오케이, 확인, 나.
사이포스나?
오케이, 확인.
씨 나왔다, 살때, 삐 살때.
아, 나, 나, 나.
아, 뭐야. 삐개고 아래, 삐개고 아래.
이게 그거 알아?
살포, 살포. 살포, 살포.
어, 가지 말, 나이스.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어, 잘 막았다, 이거.
잘 막았네.
라운드 여유 없어서 안 뛸 것 같은데?
안 뛸걸? 에러 안 보이고.
A 정면 클. 이거 바로 A 한번 자극
집디스나.
집 뒤에서 나네.
가보자.
포.
어.
나이스.
아, 씨, 뭐야.
아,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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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아, 폭, 폭 되게 나왔네. 오빡대, 오빡대.
야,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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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쓰나, 대문 쓰나, 대문 쓰나?
개끝.
댓글.
개끝 필. 나이스, 대문 다운,
나이스, 뭐야.
어, 필.
대문 다운, 개끝 필.
대박.
나이스, 나이스, 호호.
나이스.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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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에이스랄게.
에설 중, 에롱설 중.
아래다, 아, 아래다가.
야, 반자 사운드, 반자 사운드 들리는데?
저분이 개방에서 오는 거 몰라?
네.
번지야, 어? 있다.
먼저,
나이스.
나이스.
쌀방, 쌀방, 쌀방. 아, 소리 들었는데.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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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맞다.
A, A 개고. 낙하.
얘가 갔다, 나 가겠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멜빈 잘했다.
에러 안 보였고.
나 A 바로 뛸게.
이쪽.
쌀밥 먹겠다, 이거.
B롱, B롱, 와인통.
어.
대문 피해.
대문, 대문필, 대문필.
대문 둘, 하나 더.
이거 나 올배 뛸게.
대문 피팔십.
아, 개뽀야만.
대문, 대문에 그 창 끼, 개방 창문에 낀가 있어.
어, B롱 뛰었어.
오케이, 하게.
대, 대문, 그, 대문에, 아, 사오도에 그, 개방 창문
이거 B롱.
제가 A 작업 칠게요, 돌기님.
일 번.
오케이, 오케이. 야, 뒤치는 못 째죠?
하나 피팔십.
개구만 째는 중.
네, 네.
대문 없고 무조건 반지하다, 이거.
번지야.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대문
낙하겠다.
야, 개방, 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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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롱.
무조건 온다, 대문.
아, 개롱 필. 아, 미안. 이거 따줬어야 되는데.
예.
개롱이, 대문클, 대문클.
오른, 개방, 개방. 개방으로.
방금 대문, 방금 대문 내려갔어.
점프 사운드.
응, 방금 대문. 하나 필.
어.
어, 사운드.
범프레 될것 같은데.
누가 필인데요?
설대.
용.
치어리더. 두 명이.
아, 까비.
까비. 네.
아, 내가 저 잡아줬어야 되는데.
이 민건데.
피패스 바로 할게요. 삐롱폭, 삐롱폭.
에러 안 보임. 개, 개구 안 보임.
나 개, 개구 바로 지름.
우리 개방 뛰는 중.
사우도 다운, 사우도 다운.
나이스.
천천히.
아, 개구둘, 개구둘, 개방둘, 개방둘.
대문 낙하겠다.
하나 샷건. 원효 피 오십육. 원효.
대문. 대문 둘, 대문 둘.
대문 까줄게. 아, 왜 일로 나와?
설디, 나이스.
대문 하나 더. 대문 하나 더.
아, 대문 빼꼼, 대문
대문, 대문.
이거
빼꼼, 대문 빼꼼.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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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고사리.
반지 없어, A 없어.
고사리요?
대문 하나야, 대문 하나. 멜비나, 대문 하나다.
어, 반지야. 반지야 사운드.
반지하라고?
대문사도 있어요.
대문 있어.
뭐야, 이거.
개방. 그래, 대문. 그래, 대문. 대문이었음.
대문, 대문, 피, 필 아니야, 대문?
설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설할게, 그냥.
피 백일걸? 피백 아닌가?
그때 맞은 것 같은데, 아닌가?
에이, 설.
뺀 거 같다, 이거. 뺀 거 같은데?
모르겠다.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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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반지야.
반자.
반자, 반자, 반자.
반지야, 쭉 온다.
라플, 라플 먹었어요?
아, 미안. 아, 씨. 뭐야.
아이고.
까비.
와, 또.
어, 까비.
에러 안 보이고.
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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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
이런 포 하나.
에이폭 빠졌어.
여기 작업 내가 쳐볼게요. 뭐야, 잠깐만요.
사도.
어, 나이스.
다운.
천천히.
빼봐요, 빼봐요, 빼봐요.
어, 폭 빠지고 가자.
뭐, 내가 작업팀.
반자, 반자폭 하나 깎게요.
오케이, 까보세요.
어, 천막에서 사, 오도 째는 중. 폭 날라왔다.
폭.
한 맞은 거 없어.
폭 빠졌다.
이거는 클.
개방 사건인데, A로 갈까? 아, B로 갈까?
대문폭 깠어, 대문폭 깠어.
반샷 아니야? 반샷?
개방 사건인데?
반 사도, 사도, 나이스.
사도 다운, 사도 다운.
어, 샷건 다운인데?
나이스.
샷건 다운?
신발장, 신발장 다운, 신발장 다운.
가자, 가자, 개방 가자.
하나 더, 하나 더, A 살 때, A 살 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왔다.
토붕이 설마 하네?
A 설 때. 가자.
야, 사, 설디 맞다.
아, 럽샤. 나이스.
다운, 다운.
나이스.
어디야, 얘?
어디?
대문, 대문,
야, 데몬, 라스트 데몬.
대문이래.
대문, 대문.
삐설해야 돼, 삐설해야 돼. 대문 잡아주세요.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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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데몬 다운. 아! 데몬 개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